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모교인 단국대학교에 오랜만에 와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이제 함께 출연해준 단국대학교 제 친한 아끼는 동생 소개 한 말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단국대학교 보디빌딩부 주장 유영환입니다. 오늘 백맨과 등 한번 한번 맛있게 해보겠습니다.
어, 오늘은 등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풀업 먼저 선피로 운동으로 하고 그 다음에 데드리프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대학교 보디빌더 주장, 주장과의 파트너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많이 죽을 것 같습니다.
자, 몸 푸는데 한두 개 정도만 하시는데 혹시 몸 푸는데 한두 개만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?
일단 제가 근지구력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힘을 너무 많이 빼면은 이제 본세트에 집중이 안 돼요, 일단. 어, 그래서 저 같은 돼지들은 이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Yes. 어, 운동 수행력이 되게 좋은데요?
한참 멀었습니다.
다리를, 어, 그렇지. 지금 현재 십이 점, 십이 점 오 킬로그램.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다리 끼는 게 이게 어려워요, 좀. 발가락 사이로 껴가지고 얘를 계속 잡고 있어야 돼. 중량 벨트가 없을 때는 이렇게 가성비 있게 운동해주면 좋습니다.
제 두께가
다른 걸로 할래? 캐틀벨이 나?
와, 저, 저는 캐틀벨이 나을 것 같아요.
어, 캐틀벨 가져와도 돼.
발, 발 어떻게 하시는 거지?
꽉 껴야 돼, 발로. 이걸 잘하면 이제 암바가 잘 돼요, 암바.
십이 킬로그램 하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무시무시한 중량을 또 저걸 발에 도대체 어떻게 끼는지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근데 적은 개수로 이렇게 털릴 수 있다는 게 되게 흥미롭네요.
됐죠?
그만하고 싶네요.
어, 역시 근데 근 선명도가 되게 높아요. 네. 마지막 세트 한 번씩 하고 데드리프트로 넘어가겠습니다. 운동은 데드리프트인데, 어, 이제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고 이제 진짜 오리지널 근본, 근본 데드리프트를 스트랩 없이 한번 해볼 건데, 현재 대학교 보디빌더 주장의 데드리프트 실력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
<laughs> 심상치 않네요.
일단 저는, 저는 보디빌더 주장이 아니고, 어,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친구가 보디빌더 주장이고요. 저는 그냥 일반인, 그냥 일반인, 그냥 일반인입니다. 개수, 아, 맞다. 개수는 하나씩, 하나씩 할 거예요. 하나씩
오케이.
하고 릴레이로 진행이 될 겁니다. 어, 역시 가뿐히 들어올립니다.
무자비한 데드를 위해 벨트를 끼고 계신 모습. 아, 가볍네요.
와, 근데 오늘 제, 오늘 제 목요일에서 운동을 해서 그런지 무게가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씩 더 추가된 것 같아요. <laughs> 오히려 더 익숙해야 되는데. 자, 백 킬로그램, 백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가뿐하게 들어올립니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내려놓은 느낌인 것 같은데.
아,
<laughs> 오케이. 십 킬로그램짜리 원판이 이십 킬로그램보다 더 커가지고 여기서 힘을 좀 많이 뺐습니다. 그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저 엉덩이 이 엉덩이가 보이면은 노딱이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.
일반인의 백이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. 어, 역시 일반인답게 가볍게 드네요.
아. 자, 현재 대학교 보디빌더, <laughs> 보디빌딩부 주장, 주장의 데드리프트. 평소에 스트랩을 끼고 이제 하는 스타일이어서 no strap은 좀 많이 처음 해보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.
역시 이게 들지.
오, 진짜 가볍게 든다.
백육십 no strap. 일반인의 데드리프트. 아주 깔끔하게 들어버리네. 차.
아, 희가리 도는 것 같아. 현재 백육십 킬로그램.
스트랩 끼고도 백육십을 잘 안 하는데
이 친구의 운동 방식이랑 많이 다르기 때문에 또 처음 해보는 운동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.
처음 들어보는 무게입니다.
도전! 뭐가 좀 들었을 때 못 들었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악력의 부족함, 정신력의 나약함, 정신력의 나약함.
압력의 부족함? <laughs> 정신력의 나약함? 어, 우선은 훅 그립을 한번 해서 이 무게를 들어볼 예정인데, 자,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 외쳐주세요.
도전!
도전.
손목이 꺾이면 안 돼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굉장히 좋았는데.
내추럴 일반인의 백팔십 킬로그램 데드리프트 도전. 이야, 씨. 진짜 개세네.
아, 아.
<laughs> 진짜 개세네.
안녕하세요. 오늘 단국대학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려고 왔는데, 어, 저 이렇게 하면은